안녕하세요. 코오롱 스포렉스 황동희 선생님입니다. 팀워크 인성교육은 잘 들으셨나요? 팀워크 인성교육에 맞춰 저희가 재미난 운동 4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4가지의 활동은 첫 번째, 볼 슬로프, 두 번째, 볼 딜리버리, 세 번째, 피사의 사탑, 네 번째, 컵 빌딩입니다. 먼저 볼 슬로프입니다. 홈이 파인 나무판 위에 공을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 본인 나무판 위에 공이 있을 때 손가락이 있으면 안 됩니다. 공이 손가락에 맞아 튕겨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나무판의 기울기가 너무 기울면 공이 너무 빨라서 떨어지겠죠? 친구가 공을 잘 받을 수 있게 기울기를 잘 조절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선생님들의 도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셨나요? 여러분도 선생님들의 기록에 도전해 보세요. 팀워크가 너무 좋은 친구들은 난이도를 높여 도전해 보도록 하세요. 굴러가는 공이라면 어떤 것이든 괜찮습니다. 나무판이 없다면 교과서나 책을 말아 도전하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볼 딜리버리입니다. 2인 1조가 되어 원판 위의 공을 목적지까지 이동시키는 것입니다. 먼저 원판 위의 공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명이서 힘을 모아 원판을 가볍게 말아 공을 지키도록 합니다. 자, 이제 공을 전달할 차례입니다. 다음 친구가 공을 받을 준비가 되었는지 확인 후 전달하도록 합니다. 공을 전달할 때 너무 높은 곳에서 주거나 던지거나 하면 친구들이 받기 힘들겠죠? 공을 전달할 때는 원판을 최대한 가까이 붙여서 전달하도록 합니다. 자, 선생님들의 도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선생님의 기록에 도전해 보도록 하세요. 팀워크가 너무 좋은 친구들이라면 공을 바꿔 난이도를 높여보도록 합니다. 원판이 없으면 수건으로 바꿔 도전해 보도록 합니다. 다음은 피사의 사탑입니다. 친구들끼리 힘을 합쳐 원목 기둥을 목적지까지 이동시킵니다. 원목 기둥에는 홈이 파여 있습니다. 나무 고리를 홈에 정확하게 걸어야 중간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원목 기둥에 고리를 걸 때 각자의 줄을 같은 힘으로 당겨야 합니다. 힘이 강하다고 하여서 줄을 막 당기면 안 됩니다.
고리를 걸고 목적지에 원목 기둥을 옮길 때까지 균형을 잘 맞추어야 합니다. 자, 선생님들의 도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선생님의 기록에 도전해보세요. 잘 되지 않을 경우는 팀워크가 부족한 것보다 서로의 힘이 어느 정도 되는지 파악이 안 돼서 그런 거예요. 처음에는 줄을 손끝에서 손목까지의 길이로 도전하고 점차 길이를 늘려가 보도록 합니다. 마지막 활동은 컵 빌딩입니다. 컵과 막대판을 이용하여 컵 빌딩을 쌓는 것입니다. 건물을 지을 때 기초 공사가 중요하겠죠? 막대가 한쪽으로 치우치게 되면 그 위에 컵을 올렸을 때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바닥에 엎은 컵은 막대판 중앙에 위치해야 중심이 안전하게 유지됩니다. 자, 선생님들의 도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선생님들의 기록에 도전해보세요. 처음 하면 어려울 수 있으니 일단 목표를 달성 후 천천히 단계를 높여보세요. 막대판이 없다면 자로 대체하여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소개한 팀워크 활동을 잘 보셨나요? 각 활동을 도전해서 익숙해지면 4가지의 활동을 연속으로 해보세요. 4명에서 8명이 한 조가 되어 선생님들의 기록에 도전해보고 다른 조와 재미있는 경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순서는 볼 딜리버리, 피사의 사탑, 볼 슬로프, 컵 빌딩 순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선생님들의 도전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활동 어떠셨나요? 친구들끼리 멋진 팀워크를 보여 선생님들의 기록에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코오롱 스포렉스 황동희 선생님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